야, 이제 공룡 됐다, 공룡. 공룡이 나왔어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니예요. 자, 오늘의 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입양하세요. 여러분, 입양하세요의 가정의 달 이벤트를 시작했어요. 저 왼쪽에 보면은 스쿠비라는 캐릭터래요, 이게. 보자. 오, 아, 너가 스쿠비야? 이 녀석 귀엽게 생겼구만. 오, 얘 타고 있다. 우와, 덩치 대빵 큰데? 이거는 뭐야? The Mystery Machine. 어? 뭐야 이거? 안테나가 달려있는데 차에? 뭔가 무덤 같은 게 있고, 이 펜스가 조금 마귀 할멈이 나올 것 같은 마녀의 집에 있는 그런 펜스인데, 만화가 설마 무서운 만화인가?
Hey there, friend. I'm Scooby-Dooby-Doo. But you can't call me Scooby.
어? 뭐야? 아, 자동차를 그냥 준다고? 우와, 자동차 이거 뭐야? 키가 엄청 큰 자동차다. 아이고 아이고, 뭐야? 나 왜 내렸어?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? 이 차 조종하기 어려워. 아짜. 뭐야? 아, 비켜. 빵빵. 야, 차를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차를 여기다 세워두고 가면 어떡해. 이렇게 잘 들어가야지. 아! <laughs> 어? 아, 이게 스쿠비 목줄이구나. 오. 아, 이제 이거를 갖다 주면 되는 건가? 빵빵. 비키세요, 비키세요. 위험합니다. 자동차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. 뭐야? 오! 어, 스쿠비! 어? 아, 내 거야, 그러면 너? 스쿠비, 넌 내 거야! 밥 먹는 거 한번 볼까? 응? 어, 나는 것도 돼 있네? 나는 거, 타는 거. 오! 와, 뛰는 거 봐! 와, 이게 뭐야? 아! 날기. 오, 나 날기는 처음 해봐. 우와, 나는 것 봐라. 야, 근데 얘 얼굴이 왜 이렇게 크냐? 코가 엄청 커. 왕코인데, 왕코.
와, 나는 펫이라니. 어? 5월 18일 날까지라고 이게? 왜? 그냥 주는 거 아니야 이거? 어린이날인데? 아, 이제 알겠다. 이거랑 협업을 한다고 했는데 5월 18일 날 이 만화가 개봉하나 보다. 그래서 홍보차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, 야, 입양하세요. 돈 많이 벌었으면 이런 것 좀 공짜로 줄 수 있잖아. 너무하네 이 게임 진짜. 먹이기. 먹어봐. 오! 아주 귀엽게 먹는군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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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학교 어딨어? 학교에 가서 트릭 배워보자. 룰루룰루루. 선생님, 우리 스쿠비에게 기술을 가르쳐주세요. 앉기, 앉아. 손 말고 앉아. 옳지. 야, 나 넘어간다. 넘어간다. <laughs> 앉아. 옳지, 잘했어. 잘했으니까 간식 하나 주자. 간식으로 치즈 먹어. 옴뇸뇸뇸뇸. 아, 귀엽군. 아, 옴뇸뇸뇸뇸. 맛있게 잘 먹는군. <laughs> 야, 어디까지 커지는 거야, 너? 아, 일로와. 오, 뛰는 것 봐. 야, 이제 공룡 됐다, 공룡. 공룡이 나왔어요, 여러분.
무엇이었어요?
야, 내 스쿠비가 제일 크다, 여기서. 안녕, 친구들아. 나 짱 크지? 나 공룡이야, 공룡. 나 스쿠비 아니다. 공룡이다, 공룡. 얘들아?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줄래? 저기, 얘들아. 아, 맞다. 나 시바견 이름 지어주기로 했지? 스쿠비 잠깐 들어가봐. 시바견. 댓글이 제일 많이 달린 게 우바견이더라고요. 그래서 얘 이름은 이제 우바견이다. 우바견.
아, 귀엽군. 우바견. 아, 귀여워. 생긴 건 확실히 시바견이 제일 귀엽다. 혀도 낼름하고 있고 내 모자랑 똑같아. 아, 근데 나는 물약 저거 한번 써보니까 확실히 재밌네. 나도 나는 물약을 시바견한테도 먹일까? 어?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도 이게 시바견이네. 아, 295 로벅스. 어쩔 수 없어. 한 마리는 있어야지. 자, 먹어. 아, 먹는 모습 봐. 귀가 뒤로 접힌다. 와. 펫을 날릴 수 있다고? 이게 뭐 비행기야? 날리게? 와, 짱 귀엽군. 천사 시바가 됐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요 스누피, 아니 스누피가 아니고 얘 뭐야, 스쿠비 펫 보상을 받았어요. 얘 왜 이렇게 커? 완전 귀엽고 잘 만들었는데 18일까지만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퀘스트 완료해서 나는 물약 없으신 분들은 나는 펫 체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또 봐.